전력계통의 발전기, 변압기등의 증설이나 송전선의 신.증설로 인하여 단락 지락전류가 증가하여 송변전기기기에 의한 손상이 증대되고 부근에있는 통신선의 유도장해가 증가하는 등의 문제점이 예상되므로 단락용량의 경감대책을 세워야 합니다. 이 대책을 3가지만 쓰시오. 발전기 변압기를 증설하면 퍼센트 임피던스가 감소하고 지락전류는 증가합니다. 그로 인해 통신선 유도장해 및 단락 용량이 증가하는데 경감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. 첫 번째로 고임피던스 기기를 채택합니다. 퍼센트 임피던스가 증가하면 단락 용량이 감소합니다. 두 번째로 모선 계통을 분리 운용합니다. 증설로 인하여 발전기 변압기 퍼센트 임피던스가 감소하는데 이를 분리하면 퍼센트 임피던스의 감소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한류 리액터를 설치합니다. Current Limiting Reactor인데요. 단락 전류 제한입니다. 전기 회로의 단락 시 회로에 흐르는 대전류를 제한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리액터로 단락으로 인한 기기의 장애를 방지하기도 하고 차단기의 차단 전류를 제한하여 차단기의 부하를 경감하는 데 사용됩니다. 끝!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.